근처에 나무가 있었는데 우린 좁은 공간이니까 그걸 다듬어서 키워야 되잖아. 그리고 요거는 요만한데 가지가 막 이렇게 커가지고 막 자빠질라 그래. 그럼 난 얘 좀 다듬어줘. 그거 잘랐다고 그러는 거야.
아니, 다듬어 준 게 아니고 그냥 잘랐어.
음.
음.
대개 보면 사진 찍기를 좋아해요. 사진 찍어가지고 이제 꽃을 하나 놓고 찍을 때도 한 열 장을 찍어놓고 그 잘 나온 거 가지고 이렇게 보내주고 그런, 그런 걸 좋아해요. 그런데 이제 뭐 다 비버리고 없는데 뭐.
음.
내가 지성으로 다 이렇게 가꾸고 꽃을 보려고 하는 거는 뽑아버리고 잘라버리고 무자비하게 잘라버리니까 속 터지죠.
음. 음. 아이고.
내가 분명히 얘기했어. 그 옛날부터도 내가 심고 관리하는 나무는 손대지 말어.
음, 했었구나.
예? 수십 번을 얘기했어. 그래서 잘라 계속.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도 참고 있었는데 여름에
그 오빠가 좀 미리 잘라주지 그랬어. 가지치기 좀 하고.
아니, 그 내가 관리를 하려면 조금 큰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잘라야 되는 게 있는데 그 전에 다 잘라버리는 거야 그냥 아무데나. 올해 제가 봄에 내가 다 했는데 또 잘랐어요.
음.
그래서 자르지 말라고. 음. 내가 다 해놓은 거니까 자, 자르지 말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건 강요를 하는 거예요. 진짜 이건 절대 해서는 안 된다고. 그러면 하지 말아야지.
음.
그거 안 자를 줄 알았죠.
음.
자른 게 아니야. 이게 더부룩해서 내가 솎아줬어.
어.
음?
에? 어.
그 쥐 뜯었다고, 맸다고, 맸다고 다 잘라버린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잘라? 그랬어요, 내가. 그랬더니 막 승질나니까 막 톱 가지고 와서 다 잘라서.
어. 어머, 어머.
아유.
<gasps> 아휴.
그 좋아하시던.
아이고.
음.
아이고. 아이고.
그냥 저렇게. 아유, 잘라버리셨구나. 아유.
아, 속으로 무지 울었어요. 예? 내 죽어도 다시는 나무 꽃을 안 심겠다. 이런 마음으로다가 잘라냈어요. 속으로 진짜 울면서 잘랐어요. 울면서.
아유.
음, 너무 좋아하시던 건데.
할 얘기 없어서 안 할 거예요?
나 활력이 없어.
아이고, 한번 삐지면 몇 달씩 얘기도 않고, 응? 그럼 뭐 자기가 잘못했다는 생각도 없고 그냥 할 얘기도 없고 그러면 내가 다 잘못했다는 거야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? 그러면 얘기해봐.
음.
음.
음.